타레킨이구나.
메뉴를 선택해주세요.
아, 메뉴를 선택해달라네. 아, 우리 여기 아주 형제들부터 시작해서 우리 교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양수경 전사 생일을 맞이하여 그 유명한 타레킨, 우리 단골 입니다.
네.
스푼도 아주
이거는 그린 티 아이스크림.
이야,
이렇게
농장에 와서 일하는 느낌인데.
야, 이거 특이하다 진짜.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 스푼이 삽이에요.
아, 양수경 너 오늘 하루 종일 생일이냐?
맛있어.
이야,
농장에서 일하는.
네, 이렇게 뜨는 거야, 이렇게.
야, 이건 뭐지?
타레킨 블루베리 맛.
이야, 끝내줍니다.
이야, 어마어마합니다.
이야.
감사합니다. Happy birthday. 감사합니다.
와, 진짜 생일 더 끝내주게 된다.
이렇게 뜨는 거야.
네, 너무 멋있어요.
타레킨 중에 또 특이한 시그니처죠. 초코인데 드디어 떠보겠습니다.
와우.
이 삽이에요. 삽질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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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삽
역시.
맛있는 삽질을 보고 계십니다.
삽질을. 이야. 이야.
모태 친구 광정이하고 카페에 와서 이렇게 차를 마시기는 66년 만에 처음입니다. 처음.
하늘도 맑아요. 화이팅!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하세요.
오늘은 양수경 생일입니다.
네, 축하드려요. 우와, 되게 맛있는 시래기 정식.
건강해지는 맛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안 오신 분들은
29일은 박미경하고 재봉이 생일이야.
와.
오늘은 양수경 전도사 생일이었는데 점심을 <laughs> 먹고 이 소유 카페에 왔는데 하늘이 너무 예뻐서
하늘도 축복하네요.
<laughs> 이 목소리는 양수경 전사의 목소리입니다. 양수경 전사.
오케이, 할렐루야.
출연. 와.
사랑합니다.
<laughs> 양수경 전사도 한번 출연하셔야죠.
오늘 하루 종일 생일 축하다.
하늘이 너무 예뻐요. 와, 멋있어. 태양을 찍을 수 있다니. 야, 멋있어요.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와, 멋있어.
와, 경치 멋있다.
와. 하루 종일 생일 잔치네.
아까 점심에 우리 장모님이 거하게 쏘셨는데 또 이 차를 우리 이쁜 영순이가 이렇게.
이야. 할렐루야.
축하합니다. 와! 와! 축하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대한민국 만세! 태극기가 바람에 흔들리는 아주 추운 날씨입니다. 할렐루야! 승리합시다! 예, 다슬기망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저만의 노하우입니다. 이걸 이렇게 대고 하면 그냥 저기다 진짜 두 손으로 다 이렇게 막 집어넣으면 됩니다. 이 두 손. 다슬기는 이렇게 까가지고 숟갈로 이렇게 딱 해서 지금이 제철이라서 알이 배겨가지고 모래가 씹히는 듯한데 그게 모래가 아니고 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피켓전도 5권의 책이 출간되었습니다. 종려가지 한치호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공로표를 만들었어요. 비전 반석산업. 정운영 장로님이 사장님이신데 새물교회 정말 고급스럽잖아요. 원목으로 다 돼가지고. 예. 사장님이 우리나라 기네스북에 올라가 있는 분입니다. 자, 안녕해. 엄마 귀엽지? <laughs> 할렐루야!